직선 봉제와 후진 봉제입니다. 직선 봉제입니다. 미싱 정면 우측에 패턴 선택 버튼이 있습니다. 패턴 선택 버튼 중 직선 봉제 패턴 버튼을 눌러 설정해주세요. 원하는 땀 길이로 설정해주세요. 노루발은 기본 노루발, T 노루발로 장착해주세요. 노루발 올림 레버를 올려 노루발을 올려주세요. 노루발 아래에 원단을 놓고 밑실과 밑실은 노루발 뒤쪽으로 넘겨주세요. 노루발 올림 레버를 내려 노루발로 원단을 고정해주세요. 수동 풀리를 몸쪽으로 돌려 바늘이 원단에 꽂히도록 해주세요. 발판을 밟아 직선 봉제를 해주세요. 후진 봉제입니다. 후진 봉제를 하지 않으면 봉제 시작과 끝에 실이 풀리게 되는데요. 실이 풀리는 것을 방지해 주는 것이 후진 봉제입니다. 미싱 정면 좌측에 후진 재봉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는 동안만 후진 재봉이 진행됩니다. 봉제를 시작하고 세네 땀 정도 봉제를 진행한 후 후진 재봉 버튼을 눌러 다시 세네 땀이 봉제 시작점으로 되돌아 봉제되도록 진행해주세요. 나머지 봉제를 진행한 후 봉제 끝점에서 다시 후진 재봉 버튼을 눌러 세네 땀 봉제를 진행하고 후진 재봉 버튼을 누르지 않은 상태에서 다시 세네 땀 봉제를 진행해 마무리해주세요.